건과일은 식단에서 빠지지 말아야 할 건강하고 맛있는 선택이다. 건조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긴 했지만 건과일은 풍부한 활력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무기질과 단백질을 다량으로 공급한다. 건과일은 아침 식사로 아주 좋으며 칼슘과 아연이 풍부해 뼈 강화 및 변비 예방에 효과가 탁월하다. 적당량을 먹으면 피로 회복에 좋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 글에서는 건과일에서 이 점을 최대한으로 얻을 수 있는 정보에 대해 알아보자. 건과일, 살찌지는 않을까? 아마 이것이 첫 번째 질문일 것이다. 왜 그럴까? 건과일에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서 피하는 사람들도 많다. 물론 건포도와 같은 건과일의 경우 생과일보다는 건과일에 설탕이 약간 더 들어가기는 한다. 그러나 과일을 건조하면서 비타민이나 무기질과 같은 영양분이 훨씬 더 많이 농축되기 때문에 놓치지 말아야 할 건강한 식품이 된다. 건과일의 효능에 대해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다음의 정보에 주의를 기울여보자. 건조식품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생으로 먹었을 때보다 네 배나 많은 활력을 준다. 건과일은 소화가 잘 되며 큰 포만감을 준다. 배부름을 느끼기 위해 건과일을 아주 적은 양만 먹어도 된다는 의미이다. 많은 사람들이 식단에 건과일을 추가한다. 건과일은 소화를 촉진하고 하루에 백 그램만으로도 속을 든든하게 해주며 활력을 주고 식간의 과자를 멀리하도록 도와준다. 건 과일의 효능을 얻는 비법은 적정량을 먹는 것이다. 하루에 백 그램 이것만으로도 몸과 뼈가 필요로 하는 기본적인 영양소를 공급하며 만성 피로도 없애준다. 뼈 강화 효능. 얼마 전에 건무화과를 먹는 것이 골다공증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을 공유한 적이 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사실이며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나이가 들면서 골밀도가 더 많이 소실되기 때문에 더 중요하다. 건과일은 식단에 추가할 수 있는 건강한 요소로 자두, 대추야자, 살구, 베리 등으로 시작할 수 있다. 모두 다 맛있다. 게다가 건과일은 어느 레시피나 육류 요리에도 잘 어울리며 아침 식사에 포함해도 좋다. 건과일이 우리 건강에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철분, 칼슘, 마그네슘, 아연이 함유되어 골다공증을 막는 데 도움이 되는 등 뼈 강화 효과를 높이는 영양, 소의 보고이다. 비타민 E, C 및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퇴행성 질환을 예방한다. 소화를 촉진하고 장을 관리하며 몸의 독소와 다른 해로운 물질이 축적되는 것을 예방한다. 칼륨과 비타민 비 복합체가 풍부한 천연 원천으로 뼈 건강에 이상적이다. 나트륨이 없고 미량 영양소가 풍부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 오메가삼나 유과 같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다. 불안과 식욕 억제에 좋다. 영양이 풍부해 많은 운동선수들이 활력을 보충하고 신체 활동성을 향상하기 위해 종종 건과일을 식단에 추가한다. 건과일은 보통 활력과 긍정적인 관점을 담은 선물로 여겨지므로 폐경기에 진입해 전보다 더 피곤함이나 우울함을 느끼는 여성에게 이상적이다. 게다가 이 시점은 뼈의 칼슘 손실이 크기 때문에 칼슘이 특히 풍부한 건무화과를 매일 백 그램씩 먹는 것이 중요하다. 뼈 강화 및 피로 회복에 좋은 건과일. 앞서 언급했듯 하루에 섭취해야 할 건과일의 적정량은 약 백 그램으로 한 손에 들어가는 정도이다. 건과일이 종류는 취향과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으며 식관의 간식으로 아주 좋고 끼니에 독특한 맛으로 추가할 수도 있다. 어쨌든 건과일은 건강을 향상시키는 천연의 자원이고 적정량을 섭취할 가치가 충분히 있다. 최고로 뽑을 수 있는 건과일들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자. 일. 뼈 강화식품 무화과. 무화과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아주 뛰어난 완화제이다. 아침에 약간의 아몬드와 함께 먹으면 아주 좋다. 무화과는 맛이 좋으며 활력, 칼슘, 마그네슘이 풍부한 천연 재료이다. 이. 변비 예방에 좋은 자두. 자두에는 섬유질이 풍부하며 변비에 아주 뛰어난 효과가 있다. 자두에는 철분과 비타민 비, 복합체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삼. 피로 회복을 돕는 대추야자. 대추야자는 철분, 이나 마그네슘과 같은 다양한 무기질뿐만 아니라 비타민, 주로 에이와 비 복합체 도 함유하고 있다. 대추야자는 집중력과 민첩성 향상에 아주 좋으며 마그네슘과 칼슘이 풍부해 숙면에도 도움이 된다. 언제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 잠을 자기 삼십 분 전에 다섯 개를 먹도록 하자. 사. 심장 건강을 위한 크랜베리. 건크랜베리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아주 좋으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많은 효능이 있다. 가장 좋은 섭취 방법은 무엇일까? 귀리 한 그릇과 플레인 요거트를 섞어서 먹어보자. 정말 꿀맛이다.